지금부터 신랑 신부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신랑 신부와 특별한 인연으로 사회를 맡은 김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에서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주러 와주신 하객분들께 신랑 신부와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혼군과 우리 양의 예식은 어느 예식보다도 더욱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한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가 함께 밖에서 직접 우리 하객분들을 맞이해 주셨는데요. 그만큼 부부만의 축제가 아니라 오늘 이 자리는 하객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나누고 같이 축복하는 마음을 나누자는 두 분의 깊은 마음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신랑 신부가 단 하나뿐인 소중한 시간을 나누는 만큼 약 30분 남짓한 시간 동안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큰 박수와 환호로 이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결혼식은 저희가 조금은 특별하게 시작해 볼 텐데요. 여러분 잠시 뒤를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우리 신랑 부모님과 신부 부모님께서 서 계신데요. 곧 있으면 신랑 신부가 걸을 이 길을 양가 부모님께서 먼저 밝혀주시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걸으셨던 이 길, 그때를 떠올리며 신랑 부모님께서 먼저 입장하시겠습니다. 많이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이시기도 하실 텐데요. 우리 부모님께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1990년 2월 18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경희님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모님들의 사랑 덕분에 이 길이 더욱더 환하게 밝혀졌는데요. 네, 오늘의 신랑 신부의 빛나는 앞날을 위해서 화촉 점화 역시 양가 부모님께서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양가 부모님은 화촉 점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늘 우리 아들과 우리 딸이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라며 밤낮으로 자식들에게 헌신하신 부모님이십니다. 네, 우리 하객분들을 향해서 양가 부모님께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하객분들께 인사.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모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는 아버지의 따스한 손을 기다리는 신부님의 옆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신랑 신부를 만나볼 텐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아시나요? 우리 두 분께서는 바로 지금이죠. 네, 4월 어느 날 등산 모임에서 만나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분들을 만났을 때 처음 나눈 대화가 정말 좀 신선했는데요. 신부님께서 친구분들과 이 겹벚꽃과 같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신랑님이 그 옆에서 처음 만난 신부님에게 서산에 겹벚꽃 유명한 곳 많은데 라는 세상 처음 듣는 겹벚꽃 플러팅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역시 서산의 얼굴이셔서 그러신지 네, 저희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정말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코끝을 스치던 그때의 설렘이 어느새 두 분이 하나가 되는 소중한 시간으로 무르익었습니다. 그럼 저기 뒤에 서 계신 신랑님의 입장이 먼저 있겠는데요. 신부님의 마음을 꽃내음으로 사로잡은 로맨티스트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님이 입장하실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맨티스트 신랑 입장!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겹벚꽃 플러팅을 하신 분이라서 그러신지 우리 양가 부모님께도 꽃을 드리며 감사와 사랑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신랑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어서 꽃보다 더 아름다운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님께서는 신부님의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격에 점점 빠져들었다고 하시는데요. 특히 만날 때마다 우리 신부님을 챙겨주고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귀여웠다고 하십니다. 역시 한번 귀여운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럼 신랑님의 마음을 첫눈에 사로잡은 신랑님만의 MVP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부의 입장이 끝날 때까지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 입장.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부님이 아버님과 손을 잡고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사랑스러운 딸이 늦게 귀가하는 날이면 늘 어두운 골목길에서 불을 밝히며 딸을 마중 나오시던 아버님. 오늘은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소중한 따님의 두 손 꼭 잡고 입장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는 아버님께서 함께해 주시던 그 귀갓길을 우리 듬직한 신랑님께서 평생 책임져 준다고 하십니다. 네, 우리 두 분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우리 끝에서도 손을 잡고 이렇게 힘차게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아버님께서 손을 건네드리고 거의 천천히 입장하시는데 이렇게 씩씩하게 입장하시는 신랑 신부는 처음입니다. 네, 우리 멋진 신랑 신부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는 순서로 신랑 신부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두 분께서는 서로를 바라봐 주시고요. 네, 근데 두 분께서 너무 눈물을 흘리셔서, 네, 두 분께서 눈물 안 흘리기 내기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소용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끝날 때까지 눈물 흘리시면 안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 두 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맞절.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혼인서약과 성혼선언을 통해서 두 사람이 부부로서 함께함을 약속했습니다. 지금 한 약속의 영원함을 위해서 우리 신랑 신부의 사랑을 더욱 굳건히 맹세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샴페인 러브샷을 통해서 사랑의 약속을 약속하실 텐데요. 좋은 날이니만큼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축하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신랑 신부님이라고 외치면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행복하세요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두 분께서 러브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께서 진짜 마시지 말고 마시는 척만 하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긴장을 풀기 위해서는 약간의 알코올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님, 신부님 두 분의 영원한 약속을 응원해주신 이 하객분들의 박수와 축하 잊지 말고 좋은 나날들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예식의 가장 중요한 순서죠. 신랑 신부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할 건데요. 부모님께서 잘 살라고 악수해 주셨는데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신부님께서 눈물 공주가 되셨어요. 그래서 눈물을 조금 더 사수하기 위해서 잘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파이팅을 외치신다고 합니다. 손 모아주시고요. 우리 가족분들 제가 하나 둘 셋 외치겠습니다. 네, 제가 외칠게요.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신랑 부모님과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우리 신랑 부모님과도 함께 같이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손 모아주시고요. 네, 조금 더 힘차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그동안 자라왔던 모습들이 아마 우리 부모님 눈에 계속 시간적으로 흘러가셨을 겁니다. 아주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 대학교 입학했을 때까지 많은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만큼 부모님께서 잘 길러주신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앵콜까지 나오고 정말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네, 언제 저희가 이렇게 두 분께서 같이 노래 부르는 걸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제가 이렇게 두 분께서 노래하실 때 우리 여러분들의 표정을 봤는데 입가에 미소가 가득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요. 귀여운 율동까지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아마 보는 내내 여러분들의 이 웃음 가득한 그 얼굴 덕분에 이 예식장이 행복함으로 가득 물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가 마지막 행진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는 한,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 두 분의 사랑이 변함없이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한 쌍의 이 사랑이 가득한 이 부부에게 아낌없는 격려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두 사람의 꽃길을 향해 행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흩날리는 꽃잎과도 같이 두 분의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운데요. 따뜻함과 사랑으로 가득 찬 오늘 이 시간의 소중한 의미가 하객분들에게 잘 전해진 것 같습니다.